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어머니 왜 이렇게 착잡하다 착잡해. 너무 착잡하셔 지금. 뭐가 이렇게 착잡하실까? 애야 어른이야 남자야. 남자는 있다가 없어졌고. 아이고, 할머니가 말하기에 할머니는 항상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요 지금. 남자가 문제래. 남자가 문제시래. 근데 뭔 관재수가 이렇게 나오실까? 뭔 관재수세요 이거는?
아들을.
아들?
네.
아들이 나이가 연생이 어떻게 돼요?
올해 18살이요.
18살. 그러면 이 관재수가 안 끊기겠는데? 애가 왜 이렇게 많이 엇나갔어요?
관재수가 안 끊긴다고요?
아, 이거 다 끝나지가 않으셨나 본데 지금? 아들 관재수?
지금 요번에 애가 두 번 경찰서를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은 지금 합의를 했고 한 건에 대해서는 지금 처리 중에 있어요.
싸움도 했고. 이거 뭐야, 바퀴 굴러가는데 오토바이 훔친 거예요? 아니면 오토바이를 부신 거야? 오토바이가 보이는데.
네. 맞아요. 오토바이 하나는 절도로 걸렸고, 하나는 친구들이랑 해갖고 이제 폭행했는데 좀 많이 휩싸였거든요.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조금 크게 묶이셨네 지금 형제. 그리고 이거 오토바이 건 같은 경우는 지금 아들분이 주체자가 아니야. 원래는 친구들이랑 같이 지금 입건된 거예요? 경찰서에? 같이 들어갔다 왔나?
그것까지는 애가 잘 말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많이 답답한 거거든요.
타다 걸린 거는 본인이라고 해.
네.
근데 훔친 건 본인이 아니라고 하는데, 같이 다니는 애 중에 키가 160? 165? 그 사이에 뚱뚱한 애 누구예요 그거? 어?
네,
매일 붙어 다닌다는데.
네, 단짝 친구 하나 있어요.
걔가 훔쳤다는데.
그 애가
걔 보호해 주려고 그랬다는데 애도 지금 뭐가 둘이 같이 이 폭행건도 연루가 됐고, 이거 전에 있던 폭행이랑 이 오토바이랑 그 아이 같이 엮여 있는 거예요? 둘 다?
지금 오토바이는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전혀 안 해주고 있고요. 그 폭행은 같이 했던 거는 제가 알고 있어요.
오토바이도 그 아이 때문에 생긴 이건데 뭘 아드님이 지금 감아주려고 친구 보호해준다고 본인이 했다고 하고 있어 이거.
숨기는 건 많아 보이거든요, 저도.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애가 전혀 입을 열질 않아요. 이걸 열어야 좀 이제 해결점이 좀 찾아지는 것 같은데 정말 답답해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 오토바이 건 합의는 되신다고 해요. 그쪽에서 합의는 되신다고 할머니가 걱정하지 말라고는 하셔. 금전 쪽으로 해결이 아니네 이거는.
아, 그럼요.
그 상태 그대로 자꾸 해달라 그랬나 보네 이 오토바이.
동일 모델, 새 거로. 네.
이 모델이 좀 안 나오는 모델이었나 본데 이거.
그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이걸 건드렸대. 무튼 그래도 요건은 잘 해결은 되실 것 같아. 근데 우리 어머니 아들 위해서 좀 빌어는 보셨어요?
네. 항상 늘 생각하죠. 그 빈다라는 거는 애 생각하는 거?
그런 거 말고 진짜로 우리 어머니 때나 할머니 때가 비시는 것 같이 절에 가서 뭐 공양미도 조금 올려드리고 그러면서 비시던 거 한 번도 없으셔?
아니요. 네.
좀 빌어주셔요. 빌어주셔서 키우셔야 돼. 임신도 되게 힘들게 되셨구만. 금이야 오기야 해서 키우셨는데 남편 자는 떨어져 나가고.
맞아요. 그래서 저희 애가 삐딱하게 나가는 게 아닌가. 왜 이런 일에 자꾸 휩쓸리는지.
아이가 아직 마음 둘 곳이 없어서 그래. 마음 둘 곳이. 엄마가 내 마음 알아? 아니면 누가 내 마음 알아? 나는 어느 순간 내 생각을 하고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아빠를 찾을 때 보니 아빠는 없고, 그렇다고 엄마한테 한두 마디 던지자니 엄마도 이해를 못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그냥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그렇게 어울리다 보니 이 연극이 나오는데, 아이랑 대화도 안 하셔요 요즘에?
애기가 단절해요.
그래도 아이랑 대화 많이 하셔야 돼. 아직까지는 경찰서로 끝날지언정 잘못되면 20대 중반이냐 그때는 큰 집 들어간다는 소리 나와요.
그럼 제가 해줘야 되는 건 애한테.
그래도 아이 두고 많이 빌어줘요.
그럼 나아지나요?
애가 기댈 공간은 생기니까.
제가 기도한다고 기대지나요?
내 엄마가 나를 이만큼 생각한다라고.
그걸 애한테 알려주고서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제일 좋은 방법은 뭐 같아요 그러면? 절에 가셔서 홈스테이라도 한번 같이 하셔요. 그러면 홈스테이라도 가면 아이랑 대화하는 공간이 생기잖아. 집에서는 문 닫고 꽝 들어갈 것이고, 바깥에 나오면 나 갈 거야, 돈이나 줘. 딱 지금 이 형국인데 그렇게 홈스테이 형식으로 들어가 버리면 나오지도 못하고, 프로그램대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야 되겠고, 아이가 더 크기 전에 내 엄마가 그래도 나를 이 정도 생각하고 있다라고 조금이라도 인식해주면 애가 그래서 영리해. 똑똑해. 하지만 엄마기 때문에 더 말을 못하는 것도 있는 거. 그러니까 꼭 애기 데리고 한번 갔다 오세요. 그렇게 비시면서 좀 사셔.
네.